부르면 가는 남자 구본기입니다. 지금 어디에 왔느냐? 전국 단위로 운영하는 아주 대표적인 무료급식소에 찾아왔습니다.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문이 이렇게 굳게 닫혀 있습니다. 왜 그러냐? 신종 코로나 사태 때문에 일시적으로 문을 닫은 건데요. 지금 이곳 같은 경우는 전국 단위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요. 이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하루 평균 약 1만 명 정도의 저소득층, 독거노인 등이 끼니를 해결하고 계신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궁금합니다. 이렇게 문을 닫았는데 그분들은 지금 어디서 식사를 해결하고 계실까요?
그런데 안 주는 데가 많아요, 요즘에. 코로나 때문에.
지금은 저희 급식소뿐만 아니라 다른 급식소들도 지금 문을 거의 닫고 있는 상황이고, 저희가 이런 부분들을 좀 대처를 해서 뭐 대체 급식을 진행을 하려고 했지만 뭐 이런 부분들도 사실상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고요. 또 사람이 어쨌건 사람이 몰리게 되는 거니까.
급식소들이 문을 닫아서 걱정이에요. 그래도 다행히 문을 연 데가 있다고 해요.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영등포 쪽방촌 근처인데요. 지금 여기는 이 신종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사람들을 받고 있다고 해요. 제가 관계자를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. 저희가 다른 데도 좀 들렀다 왔거든요.
아, 예.
근데 다른 곳은 문을 닫았더라고요.
예.
이 신종 코로나 사태 때문에 문을 닫았다고 하는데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계속 사람들을 받고 있는 거예요?
예. 다른 데 문 닫는 게 안타까운데요. 저희도 사실 지난주에는 저희들이 항상 한 25명 정도 봉사자가 필요한데 12명에서 15명 정도 왔었어요.
네. 네.
그렇지만 저희들은 적으면 적은 대로 좀 드려야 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여기 오시는 분들이 여기서 만약 문을 닫으면 다른 데 식사하실 곳이 없지 않겠어요. 그래서 이제.
여기는 메르스 때도 안 쉬었어요. 한 번도. 하던 거니까 그냥 해야죠. 그냥. 우리가 안 하면 누가 하겠어요. 누군가 총대를 매야 하니까.
쪽방 쪽에 계신 분들은 그래도 뭐 구청이라든가 하는데 여기에 또 노숙자분들은 사실 저쪽 거주지가 아니기 때문에 오셔서 그냥 만약 저희들이 문을 닫으면 돌아가실 경우도 있는데 저희들이 만약에 도저히 봉사자가 적어서 운영을 못할 정도면 빵이라든지 다른 것을 좀 배부를 할 그런 계획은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네. 아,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따뜻해져요.
네.
왜냐하면 이게 느껴져요. 굶게 둘 순 없다.
그럼요. 그건 있을 수 없는 얘기죠.
신종 코로나보다 굶는 게 더 두렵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홈리스, 독거노인 등 이른바 취약계층 분들이 그런데요. 우리 그 분들을 위한 대책이 시급해 보입니다.